아, 안녕하십니까, 쇼부 고태훈입니다. 아직 뭐 들어오신 분이 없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잘 지내시죠? 안녕하십니까. 어, 상희 어서 오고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일 점 오 평 때부터 오셨었죠? 제 기억납니다. 안녕하세요. 네, 매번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진관동 내일 정식 오픈하려고 해요. 이제 지금 가오픈, 오늘까지 가오픈 기간이었고요. 정식 오픈하게 되면 장사가 좀 안 될 수도 있는 거 감안하고 쇼케이스에다가 물건 좀 많이 채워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픈 이벤트 겸 해가지고 요즘에 미국산 성게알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미국산 성게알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까지 전, 전체 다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싸게 팔 예정입니다. 한 백 판 한정으로 금토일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미국산 성게알 다 테스팅 해보고 다 수량 확보해가지고 지금 금토일 삼 일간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에서 미국산 성게알 한 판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해요. 이벤트 겸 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이제 정식 오픈해서 여, 여기 보이시는 이 쇼케이스에, 네, 이 쇼, 쇼케이스에다가 진열을 해놓고 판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어느 정도의 손님분들이 안 계시면 만들어 놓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버려지는 부분도 있고 신선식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음, 조금 뭐라 그럴까, 한 가오픈 기간을 한 이 주 정도, 이 주 이상, 한 삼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가, 이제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왜 이렇게 오픈이 늦냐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런데 좀 리스크도 있고 해가지고 천천히 삼 호점은 진행하려고 합니다. 진관동에 계신 분들이나 뭐 구파발에 계신 분들에게 스시쇼부의 맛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성게알 요즘에 미국산 맛있는데 그거 그냥 비싸게 판매하시면 아무래도 좀 마켓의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서 성게알 한 판 뭐 들어온 가격에다가 뭐 얼마 뭐 세금 정도만 붙여서 제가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금토일 삼 일간에 걸쳐서 스시쇼부나 스시쇼부마켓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김혜영님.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사실은 마켓이라고 해서 저렴하게 파는 걸 사람들이 좀 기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저렴한 식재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엄청 저렴하게 판매는 하지 못해요, 사실. 그런데 삼 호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대한 마진 적게 보고 일 호점, 이 호점이 그래도 지원 사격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하게 손님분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쇼케이스에다 진열해놨기 때문에 저희도 아무래도 인건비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절감되는 부분을 손님들에게 조금 더 저렴하게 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가게를 하나하나 더 낼, 내면 낼수록 음식 가격은 다운시키려고 해요. 근데 본의 아니게 코로나 지금 시기이기도 하고 사실 원자재 값이 많이 올라간 것도 사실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그런다고 해서 뭐 그걸 다 반영해서 음식을 하진 않고요. 너무 지금 제가 좀 딱딱하게 얘기하는데 어찌됐든 금토일 삼 일간에 성게알도 좀 저렴하게 팔고요. 그리고 찾아보신, 찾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어 뭐 좀 색다른 네, 네타를, 그러니까 회를 좀 준비해서 손님분들에게 드리려고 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금토일 삼 일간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게끔 준비하려고 가오픈 기간을 이 주 이상 가져갔어요. 사실 가져갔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한 게 사실 이-, 있어요. 뭐 이영원 셰프랑 둘이 하는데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가오픈을 조금 길게 갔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일, 이, 삼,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혼술하러 오셔도 되는데 사실 드시기에 뭐 엄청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카운터 오마카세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해서 판으로 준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혼자 술 드시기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겠지만 뭐 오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네. 제가 일 점 오 평 때부터 제이몬 구 에이드님 기억나요. 친구분 거기 부엉, 부엉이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쵸? 네, 안녕하세요. 네, 고깃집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열 시까지 합니다. 열 시까지. 네, 열 시까지 하고요. 네, 열 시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달하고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이고 솔직히 홀에서 드시는 건 현재 가능하신데 어, 뭐 사실은 그렇게 분위기가 좋거나 뭐 만족할 만한 식사를 드리기에는 좀 어려움은 있어요. 왜냐면 불주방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밤에 가면 재고가 많이 없겠죠. 아무래도 요즘에는 준비를 많이 안 해요. 녹번, 녹번동은 그 응암동 본점에서 <laughs> 배달 시키시면 <laughs> 네, 진관동 구파발에서 아무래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배달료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녹번동에서는 그
그것도 안 잘려.
응암동에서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응암동에서도 같이 이벤트 진행할 거예요. 성게알, 요즘에 미국산 성게알 좀 저렴하게 판매할 거고요. 뭐 사실은 저렴한 건 아닌데 그래도 기본 단가가 있다 보니까 뭐 이만 원 후반대로 해서 삼만 원 넘지 않고 마진 최대한 줄이고 많은 분들에게 성게알 맛보실 수 있게끔. 지금 어떻게 보면은 국내산 성게알 나오기 좀 전인데 지금 미국산 성게알 맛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사실 못 드시는 분도 계시고 해서 한 판씩 저희가 판매를, 음, 아닙니다. 미국산. 미국산이에요. 미국산. 캘리포니아 아니고요. 아, 캘리포니아. 아, 죄송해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일지 보스턴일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아, 제가 착각했네요. 캐나다산은 아니고 미국산. 캐나다산은 솔직히 말해서 단가 너무 비싸가지고 좀 그런데 요즘에 미국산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일 들어오는 게 캐나다일지, 아, 뭐 캘리포니아일지 보스턴일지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렇고, 어, 네, 뭐 포장하러 오셔도 뭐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 응암동으로 한번 찾아주세요. 아이, 아기 출산하셔가지고 요즘에 못 오시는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인스타로 아이 사진과 뭐 운동하시는 거 <laughs> 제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아이 출산하셔서 요즘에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제 뭐 진관동에서 뭐 서론이 길었는데 내일 정식 오픈하고요. 이제 아, 기억하죠. 스시쇼부에서 식사하시고 쇼부 야끼 오셔가지고 고기 드시던 어, 커플이었는데 결혼하셔가지고 지금 아이까지. 네네, 다음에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서론이 길었습니다. 뭐 근데 이제 내일 이벤트 형태로 해서 성게알도 많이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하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찾아주시고 인스타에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방에 와서 이렇게 봐주시는, 라이브 방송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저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금, 토, 일 삼 일간 성게알 한 판, 미국산 성게알 한 판 저렴하게 판매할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좀 평상시에 쓰지 않는 네타로 해가지고 이제 준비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셔서 드셔도 조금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준비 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에? <laughs> 라이브 방송 하면 안 되나요? <laughs> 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금토일 삼 일간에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점심은 사실 여기가 좀 한가한 편이더라고요. 저녁에 최대한 준비 많이 해서 진열해 놓고 재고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네, 저도 준비 많이 할 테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스시쇼부market 한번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아, 예, 저도 반갑습니다. 제가 아이디만 봐가지고는 어, 어느 분인지 잘 모르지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금토일 찾아주시면 네, 성게알 저렴하게 팔 거예요. 미국산 성게알. 그리고 아, 예, 금토일 삼 일간에 오픈 이벤트 형태로 미국산 성게알 백 판 한정으로 좀 저렴하게 팔 거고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한번 오세요. 제가 기억하는데 오픈 파티는 <laughs> 아니에요. 오픈 파티는 아닙니다. 오픈 파티는 아니고 사실 여기 여덟 석밖에 안 돼서 오픈 파티 할 공간도 없고요. 지금 시기적으로 파티를 하면 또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인스타 잘 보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금토일 삼 일간 본점에서도 가능하세요. 응암동에서도 성게알 저렴하게 팔 거고, 그리고 여기 삼 호점에서도 성게알 한 판 저렴하게 팔 거니까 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영님은 어, 이번 주는 <laughs> 쉬셔도, 쉬셔도 됩니다. 쉬셔도 됩니다. 쇼부마켓은 일단은 여기 보이는, 여기 보이는 요 쇼케이스에다가 초밥을 만들어서 진열을 해 놓을 거예요. 진열을 해 놓고 진열해 놓은 만큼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 뭐 성게알, 초밥, 그다음에 일 인 사시미, 뭐 연어 사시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있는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서 놓으면 이제 손님분들이 직접 고르셔서 바코드 찍고 결제하시고 가져가시는 시스템이에요. 제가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무인 시스템까지는 아니고 저희가 어차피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식사도 가능하세요. 식사도 가능하신데 어, 아직 여유로운 식사 하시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이 될 거예요. 저희가 좀 여기 공간이 보시다시피 어, 뭐 튀김이나 우동이나 이렇게까지 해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초밥하고 장국 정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대신에 우동하고 튀김 같은 거를 저희가 제공할 수 없기 때문에 초밥의 이제 퀄리티를 더 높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재준 씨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을 하는데 금토일 뭐 어쨌든 오픈 이벤트 합니다. 다시 인스타에도 올릴 거예요. 근데 방송은 제가 한번 켜봤는데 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재미 붙인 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 금토일 성게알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본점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팔 거예요. 왜냐하면 본점은 오더메이드 바로 주문 받고 만들어 드리니까 조금 이제 뭐 그렇고요. 이쪽에는 쇼케이스에다 만들어 놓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저희가 판매를 할 거예요.
네, 예, 방송 본 사람 혜택. 예, 방송 보신 분들은 오시면 <laughs> 말씀하세요. 제가 뭐라도 더 드립니다. 사실 제가 일 호점, 이 호점을 준비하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들게 올라오다 보니까 좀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근데 삼 호점에서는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손님분들에게 조금 더 뭐랄까 베푼다라고 표현하면 잘못됐지만 어쨌든 조금 더 여유 있게 더 준비하려고, 준비해서 드리려고 노력하거든요. 말씀만 잘하시면 도쿠리 같은 그냥 날립니다. 사장의 저, 장점이 그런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 진관동 나와 있으니까요. 오셔서 아는 체도 해주시고 그러시면 제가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돈 아깝지 않을 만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네, 제가 있습니다. 제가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 찾아주시고요. 네, 감사해요, 재준씨. 요즘에 후토마키 사러 오시나요? 제가 응암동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진관동에서 금토일 뿐만 아니라 응암동 본점에서도 어, 오마카세 하위 버전, 하위 버전이라고 하기 그런가요? 아무튼 뭐 테이크아웃 배달 버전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는 일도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성격상 그냥 캐주얼 스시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캐주얼 스시는 안 하고요. 대신에 모든 분들이 성게알과 오마카세 형태의 초밥을 드실 수 있게끔 어, 쌀도 좋은 거, 초밥, 초, 뭐야, 식초도 좋은 거. 주차 가능하세요. 두 시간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진관동 여기가 아웃백 건물이에요. 진관동 아웃백 찍고 오셔서 주차하시고 저희가 두 시간까지는 해드릴 수 있어요. 네, 두 시간까지 가능하시니까 뭐 차량 있으신 분들 차량으로 이동해서 오시면 좋, 좋으실 것 같고, 어, 아직 수량이 한 백, 백여 개 정도 남았어요. 차량용 디퓨저도 저희가 드리고 있고, 초밥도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걸로 해서 준비할 수 있게끔 하니까 진관동에 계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그건 뭐 저의 희망사항이고, 인스타 보신 분들에 한해서 네네, 호또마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후토마키 있죠? 후토마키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소에 갈라졌는데 후토마키 한 줄 반줄 똑같이 판매하고 있는데 본점보단 저렴하게 판매해요. 왜냐면 만들어 놓을 거니까. 계속 만들고 뭐 팔려나가고 뭐 약간 이런 그림을 저는 꿈꾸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손님이 많지 않아서 오늘까지는 그렇게 많이 만들어 놓진 않았어요. 후토마키도 있으니까요. 후토마키 드시러 오셔도 되고 테이크아웃 하셔도 되고 최대한 <laughs> 그런가요? 네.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준비해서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관동 은평구의 어떻게 보면 끝자락이에요. 일산의 초입이고.
아, 후토마키 고수는 아니에요. 저기 시소라고 일본 깻잎이라고 불립니다. 주말도 동일해요. 열한 시 반부터 세 시, 그 다음에 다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주말도 동일, 동일합니다. 영업시간은 동일하고 저희가 수요일 날만 쉬어요. 네, 한번 찾아주세요. 요즘에 요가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시소예요. 시소. 고수 아니고 시소입니다. 저는 사실 시소 향이 가끔 좋고, 그리고 이제 뭐 회에다도 같이 싸서 드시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 좋은데, 싫어하시면 말씀하세요. 뭐 빼달라고 하면 저희 빼드리고, 어떤 분들은 또 오이 빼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뭐 새우튀김도 빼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 뭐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맞춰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이제 뭐 빨리 말씀드릴게요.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는데, 금토일 삼 일간 오픈 이벤트 진행하고요. 성게알 백 판 한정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말씀을 안 드리지만 네타죠. 네, 조금 고급 식재료 하나 제가 더 준비해서 올릴 거고, 그리고 어, 차량용 디퓨저도 한 백여 개 남은 거 하나씩 드릴 예정이고, 방송 보고 저한테 저기 뭐야 막 아는 체 해주시면 뭐, 뭐 또 뭐 더 <laughs> 좋은 것도 막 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삼 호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너무 박하게 하지 않고 조금 여유 있게 진행하려고 해요. 저도 이제 마음 스시쇼부 사장으로 지금 오 년간 살았고, 이제 스시쇼부 사장으로 오 년간 살다 보니까 조금 여유 좀 가지고 이제 고태훈으로 좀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은평 뉴타운 쪽이 롯데몰 옆에고요. 롯데몰 진관동 아웃백 건물이에요. 아웃백 건물 저기 내비 검색하셔서 오시면 거기 일 층에 있고, 주차도 가능하시니까 저희 두 시간까지 저희가 무료로 해드릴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얘기가 길었는데 응암동 본점은 그래도 이제 한 오 년간 저희가 가게를 진영해 진열 아 저기 뭐야 운영하다 보니까 단골도 많이 잡히고 해서 이제 진관동도 은평구지만 좀 은평구 끝자락이잖아요. 그래서 본점에서 본점에다 주문하시게 되면 배달료도 많이 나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스시쇼부 출장점 같은 느낌으로 진관동에 진행하고 있어요. 조금 빠, 외곽으로 빠진 부분인데 뭐 그렇게 찾기는 어렵지 않으실 것 같고, 찾아주시면 최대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오 년 전에 고태훈 사장의 마인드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손님분들에게 스시쇼부를 알리고 홍보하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언제 드셔도 맛있는 초밥 하려고 준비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마켓 개념이라서 만들어 놓을 거라 조금 맛이 막 만들어 드리는 것보단 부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주말에 찾아주시면 최대한 저도 성의 있게끔 진행하겠습니다. 아참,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카운터 오마카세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진관동 스시쇼부마켓에서는 말 그대로 이름에서 마켓이라는 게 느껴지실 만큼 카운터 오마카세는 진행하지 않고 식사는 가능하시고 테이크아웃 배달 가능한 진관동 스시쇼부 출장소 느낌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매주 수요일은 네, 문 닫고 이제 할 것 같아요. 네, 사시미도 있습니다. 일 인 사시미도 있고 이 인 사시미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테이크아웃도 진행할 수 있게끔 진행하고요. 다양하게 모듬 사시미로 해서 네, 가능하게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뭐 얼만큼 손님이 오실지 몰라서 사실은 지금 뭐 엄청 많이 준비하거나 그러지는 못한 상황이에요. 근데 오시게 되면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준비할 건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저기 인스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봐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도 이제 여기까지만 제가 하고 나머지는 사진과 이제 뭐 글로 해서 인스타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금토일 오픈 이벤트 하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찾아주시고 꼭 진관동 안 오셔도 돼요. 배달의 민족으로 응암동 본점에서 주문해 주셔도 성게알 저렴하게 판매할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어 주문해 주셔도 감사하고요. 성게알 미국산 맛있습니다. 저희 테스팅 다 하고 그래가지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들 배달의 민족에서 드셔도 좋고, 물론 이제 봄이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 기대 <laughs> 아 좀 부끄럽습니다. 네, 너무 기대하는 말아주시고요. 너무 기대 많이 해주시면 또 실망도 클까봐 제가 걱정이네요. 이런 개념이 사실 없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렸어요. 손님분들 오셔서 초밥 고르셔서 직접 바코드에다 입력하셔서 약간 요렇게 별거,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식당에다 적용을 하다 보니까 조금 저도 막 좀 그렇고 막 키오스크 사용해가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도 좀 약간 시간이 걸려요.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그래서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게끔 노력해서 어찌됐든 또 금토일 시행착오를 겪겠지만 그래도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제가 만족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이거 인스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한 번 더 봐주시고요. 금토일 오픈 이벤트 일, 이, 삼 호점 전체 다 합니다. 일, 이, 삼 호점 특성상 성게알 이벤트만 일단 진행하고요. 스시쇼부 마켓에서는 숨겨진 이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